자, 봅시다. 이천십구 년도 고삼 삼월 삼십팔 번까지 왔네, 우리. 삼십팔 번까지 삼십구 번까지 할 거야. 사실 찍은 지 한 한 달 됐나, 이제? 어, 처음에 되게 어색했는데 이제 혼자도 찍고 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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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전을 하고 있어요. 사실 공부도 비슷해. 처음에는 못해도 어, 처음엔 어려워도 천천히 하다 보면 조금씩 느는 거 비슷한 거야. 뭐 굳이 좀 끼워 맞춰봤어요. 자, 공부나 삶이나 비슷하다. 꾸준히가 제일 중요한 거야. 꾸준히. 자, 삼십팔 번 봅시다. 자, 이거는 이제 끼워 넣기 문제인데, 끼워 넣기 문제는 천천히 읽어야 돼. 이것도 처음부터 천천히 읽고 앞뒤 문맥을 보고. 사실 이것도 이건 약간 유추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보통은 이 말풍선 안에 있는 거 이렇게 however이라고 해서 역점이라고 하지. 역점 바, 바뀌는 거, 문장이 바뀌는 이런 게 좀 많이 나오고, 아무튼 얘가 어디 들어갈까, 이 문장을 보면서 이 전에는 어떤 게 나올까, 이후에는 어떤 문장이 나올까, 약간 어, 기대심이랄까, 약간 유추하면서도 조금씩 먼저 읽어보면 좋아요. 자, however 하지만 newspapers 음, 신문은 could be posted. post는 이제 출간하다 아니면 붙이다는 거죠. 붙이다. 그런데 수동태니까 붙여질 수 있었다. Free of charge. 이 charge는 비용이야. 비용이 공짜로. free는 이제 자유란 뜻도 있고 비용에 돈에 들어가면은 이제 공짜야. 그럼 공짜로 음, 붙여질 수 있었다. 그리고 this 이것은 제공했다. A loophole for uh, thrifty Victorians. 자, loophole이 보니까 보자. 빠져나갈 구멍이지. 그럼 빠져나갈 구멍을 제공해줬다. 제공했다. 누구에? 누구에게? For thrifty는 뭐 아끼는 아니면 뭐 근 뭐냐 자린고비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래서 많이 아끼는 Victorians. 근 이거 근면이 아니라 그걸 뭐로 절약하는 걸 하는 뭐라고 하지? 어 뭐냐 많이 아끼는 Victorians. 빅토리아 이거 대문자잖아. 빅토리아라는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야. Victorian에게 빅토리아 지역 사람들에게 그 뭐냐 잘 아끼는 빅토리아 사람들에게 빠져나갈 구멍을 제공했다. 뭐가? 이 newspaper 신문을 공짜로 post 붙이는 게. However 나왔으니까 뭔가 좀 비용에 관한 내용이 나오고 그 다음에 뭐 지역적인 내용도 나오고 이거를 기반으로 좀 봐야 돼.
The ancient Greek historian, 고대 그리스, 그리스는 Greek 사람이야. 그리스 역사가 어, 애니아스, 애니아스. 자, 애니아스 the 하면은 이러한 애니아스 이렇게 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뭐, 뭐 King the Great, 뭐 훌륭한 왕 뭐 이렇게 되는 건데, 그럼 the 이거 하면은 이러한 이, 이 사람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면 tactician은 tactic 하면은 전략이야, 전략. 여러분들 게임 같은 거 하면은 맨 처음에 영어로 tactics라고 나오면 뭐냐면 tactics 하면은 여기서 전략을 짜, 보통. 전략을 짜고 요거에 관해서 이제 게임을 시작하는데 tactician 하면은 전략가 되는 거지. 그럼 전략가 에, 애니아스는 suggest 제안했다. Conveying, convey는 이제 전달하다. 전, 전달보다 운송하다 낫겠다. A secret message, 비밀 메시지를 전송할 것을, 전달할 것을 제안했다. 뭐로써? By prick, uh, pricking. Pricking 이거 그지? Prick 뭐야? 찔러서 구멍을 내는 거야. 그럼 구멍 내는 것, 뭐를? Tiny hole. Tiny는 작은, 작은 미세한이야. 미세한 구멍을 뚫는 것. 으로서, 으로서. 또 이제 전치사 또 나네. 연결돼서 under, 어디 아래. Particular 특정한 letters 문자. Letters 그러니까 문자지. 문, 특정한 문자들 아래에 조그맣게 구멍을 내는 걸, 구멍을 내므로써 비밀 문자를 전송하자, 전달하자고 제안을 했어. In a, 어, 아직 전치사 또 있네. 그럼 이 letter들이 어디 있는 거야? 이 문자들이 in a apparently ordinary page of text. 그럼 텍스트는 여기서는 문자라고 하는데, 어, 문서, 문, 문서, 문자나 문서, 문서, 어디, 어떤, 이 페이지인데 어디에 그러니까 페이지라는 거야? 어, 어떤 문서의 페이지인 거네. 어떤 문서야? 보기에, apparently는 보기에, 보기에 평범, ordinary, 평범한 페이지. 그러면 문자, 문서의 보기에 평범한 페이지에, 에, 어디 안에 있는, 에 있는 특정한 문자 아래, under, 아래에다가 조그만 구멍을 뚫음으로써, 구멍을 내서 비밀 문자를 전송하자라고 제안을 했대. 그러니까 뭐 어떤 페이지가 있는데 그 문자에다가 구멍 조그맣게 뚫어봐. 그래서 뭐 메시지를 만드는 거겠지. 자, those letters, 그 문자들은 would spell out. Spell out은 spell out은 스펠링을 대다 뭐 이런 거야. 그러니까 어떤 스펠링을 말할 것이다 이렇게 되겠네. 말할 것이다. A secret message. 그러니까 secret message, 비밀 비밀 메시지를 에 대한 비밀 메시지를 스펠링을 쓸 것이 비밀 메시지에 대한 스펠링을 쓸 것이다. 뭐 이런 거겠지.
쉽게 read by. 근데 여기는 관계대명사랑 비동사가 생략된 것 같은데 이게 읽힌다는 거야. by가 다 읽히는, 쉽게 읽히는 the intended receiver, 의도된 그 receiver, 받는 사람, 수신자라고 하죠. 의도된 수신자에 의해서 읽히, 쉽게 읽힐 수 있는, 읽히도 읽히게 되는, 뭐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야겠네. 근데 컴마니까 그런데 그, 그것은 쉽게 읽혔다, 읽힐 수 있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다. 뭐가 그 비밀 문서로 조그맣게 그 문자를 쓴 게 의도된 그 수신자에 의해서 쉽게 읽히게 되었다, 되, 되었다 이렇게 되겠지. 되었다. 하지만 any other person, 다른 사람은 who, 어떤 다른 사람이야? Stared at, stared at는 이렇게 노려보다, 째려보다, 뭐 쳐- 쳐다보다 이렇게 돼. At the page would, 그 페이지는 뭐야? 우리가 그 문자를 비밀로 썼던 그 페이지겠지? 그 페이지를 본 어떤 사람도 would probably, 아마도 be unaware of, be aware of는 인식하다인데 unaware of는 인식하지 못했다가 되는데 아마도 인식하지 못할 것이다. 뭐를? Pin picks. Pin picks는 picking이 뭐야? 구멍을 낸 거잖아. Pin picks는 핀으로 구멍을 냈다는 거야. 핀 모양으로 구멍을 냈나 봐. 핀 구멍, 핀 구멍 이렇게 할까? 핀 구멍을 알아채지 못했을 것이다. 그리고 따라서 the secret message. 자, 이게 이게 조금 헷갈릴 텐데 여기가 이거 생략됐어. Be unaware of 이거고 앞에 따라서라고 지금 접속사가 나왔기 때문에 뒤에 주어 동사가 또 나와야 되는데 없단 말이야. 그럼 앞에 주어 동사를 따라하는 거야. 동사를 따라하는 거야. 그럼 아마도 이걸 인식하지 못했고 못할 것이고 그리고 따라서 비밀 메시지도 인식하지 못할 것이다. 이 be unaware of가 생략된 거야. 자, two thousand years later, 이천 년 후에 자, British. 사실 조금 역사를 알면 빅토리아는 되게 유명해. 빅토리아가 어디야? 빅토리아가 누가? 영국 여왕 이름입니다. 영국 여왕. 영국 여왕 이름이란 말이야, 빅토리아. 그래서 이게 영국에 관련된 거라면 지금 영국이 나왔잖아. 그럼 여기서부터 조금씩 잘 봐야겠네. British letter writers. 영국 우편 음, 편지 쓰는 사람은 들은 그러니까 들은 사용했다. Exactly, 정확하게 the same method, 같은 방법을 not to achieve, 뭐 하지 않기 위해서야? 성취하지 않기 위해서 achieve secret 비, secrecy, 비밀, 뭐 비밀, 뭐 비밀을 성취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but to 뭐 하지만 뭐 하기 위해서 어, 피하기 위해서 paying excessive, excessive는 과도한, 과도한 postage cost. Post는 뭐야? 보통 전송하는 뜻도 있고 전송. postage는 우편이야, 우편.
과도한 우편 비용을 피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비밀을 유지하려고 한 게 아니라 어떤 과도한 비용을 피하기 위해서 이 사용 이걸 사용했다는 거, 이 기술을, 그 비밀 letter를 만드는 기술을. 그럼 봐봐, 여기 근면, 그러니까 잘 돈을 잘 뭐야 아끼는, 많이 아끼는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럼 돈에 관련된 나오고 내용 나왔고 지역적인 거 나왔으니까 여기서부터 조금 연관이 되겠네. 그렇지. 비용을 아끼기, 과도한 비용을 아끼기 위해서 피했다. 피하기 위해서 이걸 썼어. 같은 방법을. Before the establishment. Establish는 설립하다. Establishment 하면 설립. Of the postage system. 그럼 우편 시스템이 설립 이전에 in the mid eighties, eighteen hundreds. 그러면 천팔백 년대 중반에 우편 시스템이 성취되기 이전에 sending a letter. 음, 편지를 보내는 것은 비용, cost, 비용이 들었다. About 대략 a shilling for every hundred miles. 매 every 모든 매 백 마일에 일 실링. 얼마인지 모르겠다. 일 실링. 근데 여기 또 나왔지. Beyond. 일 실링이 지- 비용을 지불했는데 beyond는 어딜 넘어서. The means. means는 여기서는 의미보다 여기 s 붙었잖아. the잖아. 명사야. 그러면 수단. Of most people. 대부분 사람들의 수단을 넘어섰다라는 건 대부분 사람들의 어떤 그 이 수단이라는 건 비, 돈에 대한 그 당시에 썼던 그 수단이겠지. 그걸 뛰어 넘었다라는 거야. 넘은 그 비용을 지불해야만 했어. 음, 그럼 비용이적인 내용이 나오잖아. 그죠? 그지? 그럼 사 번이나 오 번이겠네. 자, instead of writing and 쓰고 보내는 거 대신에, 뭐 편지를 쓰고 보내는 거 대신에 사람들은 시작했다. 뭐 사용하는 것을, 뭘? Pin pricks, 핀으로 구멍 낸 것을 to 뭐 하기 위해 spell out. Spell out은 스펠링을 만들 뭐 대기 위해서. 어떤 스펠링? 아, 메시지. 메시지의 스펠링을 대기 위해서네. On the front page of newspaper. 신문의 front page 일면에, front page 일 면이야. 메시지를 뭐 적기 위해서 pin print를 pin pricks, 핀의 구멍을 핀 구멍을 사용하기 시작했다. 사 번 또는 오 번, 오 번도 볼까? They could, 그들은 그때 그 후, 그, 그 그들은 그 후 send 보냈다. Newspaper through 뭐뭇을 통해서 the post 우편을 통해서 보냈다. 뭐 없이 without having to pay penny. A penny는 동전인데, 그러니까 동전 하나도 지불하는 것 없이 우편을 통해서 newspaper를 어, 우편을 통해서 newspaper를 보낼 수 있었다.
Sending letters people beginning to 구멍을 통해서 메시지를. 근데 보면 여기서 비용적인 게 많이 들었는데 지금 여기 공짜로 나왔잖아. 공짜. 공짜란 말이 나왔기 때문에 이 전에는 뭐가 나와야겠어? 이게 반대가 내용이 나왔다는 거는 이거와 전에 반대 내용이 들어가야 되잖아. 그지? 그럼 보니까 여기 얼마나 많은 돈이 들어갔다고 하잖아. 시인, 그러니까 여기 사람들이 비용이 그 넘어서 지불할 수 있는 비용을 넘어서 가- 갔는데 하지만 이제 이게 공짜가 됐다라는 거잖아. 그래서 이제 공짜로 보낼 수 있게 된 거잖아. 답은 사 번이 제일 가깝겠다. 그래야지 however이 그리고 이 공짜라는 게 들어갈 위치가 되는 거야. 흐름상. 그지? 매우 비쌌어. 하지만 이게 공짜가 돼서 공짜, 뭐야, 이게 공짜로 보낼 수 있게 됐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오케이? 응. 삼십구 번. What if? What if는 어떻을, 어떨까요? 라는 거, 어떨까요? Instead of walking over and opening the refrigerator. 뭐뭐 대신에 walking over 걸어서 그리고 여는 것. The refrigerator. Refrigerator는 냉장고. 그럼 걸어서 냉장고 여는 거 대신에 만약에 뭐 한다면 어떨까요? 뭐 할까? The child, 아이가 단지 말한다면 I want an apple. 사과를 원해요. 그리고 그의 엄마가 hand him, 그에게 전달해줘. 여기선 동사야. 사과를 전달해 준다면 준다면 어떨까요? What if는. 그러게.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 텐데, 그지? 여러분은 그러지 마요. 직접 엄마 갖다 드려야지. 하여튼 그럼 어떨까? 보니까 어, 뭐 뭔가 얘기하는 말이 얘기하는 내용이 나오고 그 다음에 뭐 엄마를 시키면 어떨까 이런 거 나오니까 뭐 관계적인 내용도 나오고 좀 보자. Many behaviors alter, alter 예전에 했었지만 이거는 어, 일형식 동사라서 바뀐다야. 그러면 많은 행동들은 바뀐다. 바뀌거나 혹은 change, 이건 동사 바꾼다. 목적어 뭐를? The environment, 환경을 바꾼다. 그러니까 행동들은 바뀌거나 또는 바꾼다라는 거지. through 뭘 통해서? physical action, 실체, 신체적인, 물리적인이 되겠다. 그래서 물리적인 행동으로 인해서.
통해서. Intended 이거는 과거 분사잖아. 동사는 나왔고 분사야. 그러면 의도된 to achieve 뭐 하기 위해서 의도됐어? 성취하기 위해서. 뭐를? The desired result. Desired 이거 갈망된, 욕망하는, 뭐 원하는 이렇게 하는 게 조금 더 부드러울 거야. 원하는 결과에 결과를 성취하기 위해서 의도된 의도된 물리적인 행동을 통해서 환경을 바꾼다. 이게 될까? 그러니까 어떤 결과를 성취하려고 어떤 행동을 하면 그게 이제 환경을 또 바뀐다는 거야. 예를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a hungry child, 배고픈 아이는 might walk. 어? 어? 비슷한 내용 나왔는데 여기서 나오고 있다, 그지? Walk toward 어디를 향해서 걷다. 걸을지도 모른다. Refrigerator 어디를 향해서? 냉장고를 향해서 걸을지도 모른다. 그리고 open it 이것을 연다. To 뭐 하기 위해서? 사과를 얻기 위해서. Obtain 획득하다, 얻다. 뭐 먹기 위해서는 뭐 가질, 가지려고 이렇게 해도 되겠다. 아이의 행동은 그 아이의 행동은 아이 the child, child's 아이의 행동, behavior 행동은 directly 직접적으로 바꾼 바꿨다 바꾼다. The environment 환경을 in order to 뭐 하기 위해서? 성취하기 위해서. 뭐를? The ultimate, ultimate consequence 절대적인 궁극적인 궁극적인 결과를 성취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환경을 바꿨어. 직접적으로 바꾼 거지. 여기 궁극적인 결과가 뭐야? 사과를 획득하는 거, 얻는 거. 이것을 성취하기 위해서 어 아이의 직접적인 변화, 직접적으로 이걸 바꿨다는 거야. 얘가 자, 자기가 직접적으로. 여기서 보니까 시키는 거 나오니까 직접적인 게 나왔으면 여기까지 뭔가 계속 지금 이걸 나오려고 준비 중이야. 그지? In this case, 이 경우 the first effect, 처음에 영향은 만들었다. 만들어진 첫, the first effect made니까 처음으로 만들어진 영향은, 왜냐면 비동사가 나왔는데 그럼 이게 주어란 말이야. 만들어진이 돼야 돼. 만들어진 첫 번째 영향은 is on the behavior 어디의 행동이다? Of another person 다른 사람에 대한 행동이다. 이건 이 번이 이 번밖에 안 되는데? 이 경우 이 행동이 만들어진 건데 어디에? 다른 사람한테 만들어졌잖아. 여기까지 지가 스스로 한 건데 갑자기 바꿀 수는 없잖아. 이 번이 답일 수밖에 없네. 그래서 엄마한테 엄마를 엄마에게 그러니까 갑자기 애가 그렇게 말한 게 엄마를 움직이게 한다면 어떨까라고 했잖아. 근데 이건 뭐야? 그것은 다른 사람에 대한 행동이라는 거지. 영향을 준 행동이라는 거지. 그 아, the child 아이는 has acted 활동해왔다. 행동했다. 행동했다. Indirectly 어, 비, 뭐야, directly가 부자, 직접적으로 하니까 indirectly는 부, 어, 간접적, 간접적으로 upon 어디에서 어디에게 환, 행, 환- 환경에 환경에 upon 어디 어디에라고 생각하면 돼. 환경에 직 간접적으로 아이는 행동을 했어. From which 그런데 그것은 궁극적인 결과 of the his behavior 그의 행동의 궁극적인 어, 결과에 emerge 음, 결과에 emerge가 나타냈다. 결과에 나타났다. 어. 그 결과를 나타내는 거지, 그렇지? 궁극적인 결과를 나타낸 거야. 간접적으로 했지만 또 궁극적인 결과를 나타낸 거야. 자, 이 아이는 engaged 어디에 관련됐다. 관련했다. 관, 관계했다. A behavior of product producing. 생산하는 것의 행동. 무엇을? 특정한 패턴 of sounds. 특정한 소리의 특정한 소리의 패턴을 만드는 행동에 관여했다. 어떤 소리야? That resulted in 결과를 낳은 과거 분사, 그러니까 분사야. 결과를 낳은 소리. 어떤 결과를 낳았어? Resulted in his mother, 그의 엄마가 가져오도록 그에게 사과를 그의 엄마 그에게 사과를 가져오게 하는 엄마의 엄마에게 결과를 나타낸 거야. 나타낸 그 소리의 패턴, 특정한 패턴을 만드는 또 행동에 관여가 됐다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말한 게 엄마를 하게 했다. 이렇게 쉽게 생각하면 돼. 자, 그래서 애플, 그 사과는 reached 다다랐다. 아이에게 뭐로써? As a result, 결과로서. 무슨 결과야? A complex series of까지 더 읽어보자. Events. 어떤 활동, 행동. 이벤트는 어떤 해- 활동? 어떤 활동의 복잡한 연속, 복잡한 연속의 결과로서 나타난 거야. 어떤 행- 어떤 행동일까? That include 포함한 the behaviors 행동. 어떤 행동? Both speaker and listener. 말하는 화자, 말하는 사람과 listener 듣는 사람 사이에 both 둘 다. 그 둘 다의 행동에 포함된 두, 두 사람 다 포함된 행동의 복잡한 어떤 연속성의 결과로서 아이에게 다다른 거야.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말하고 싶은 거는 이게 직접적이고 간접적인 그 표현들이 어떻게 영향을 줄지 모른다 이런 걸 말하고 싶은 것 같아. 근데 얘는 갖다 달라고 한 건 아니야, 그지? 하지만 간접적으로 그냥 이렇게 먹고 싶다라는 말 자체는 했는데 이게 영, 영향이 간 거니까 그런 걸 말하고 싶은 거고 답은 이제 앞에, 앞에 나온 자기가 스스로 하려고 했지만 다시 간접적으로 다른 사람의 영향을 줬다는 말이 나와야 되니까 이 번이 들어가야 얘가 맞는 거지.
자, 이해 안 되는 거 선생님 물어봐요. 조금 힘들 수 있어. 빈칸 열리 조금 어렵긴 한데 어, 이 개연성을 잘 따져보고 이거가 어디 나올까 계속 내심 기대하면서 내심 어, 생각하면서 읽어야 돼. 가끔씩 읽어 읽다 보면 까먹거든. 중요 포인트들 계속 기억하고. 오케이. Adiós.